사랑하고 또 사랑받는 것이 행복의 지름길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가진 것에 만족하게 됩니다. 어제를 다시 산다면 어떤 것을 바꾸고 싶으세요? 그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보세요. 먼저 나를 인정하고 받아들여주세요. 타인을 받아들이는 것이 더욱 쉬워집니다. 행복한 인생을 위해서는 건강이 가장 중요하죠. 규칙적인 운동을 꼭 실천하세요. 희망이 사람을 나아가게 합니다. 밝은 미래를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외부 기준과 요구에 자신을 맞추지 마세요. 내가 가진 기준에 나를 맞추세요. 지금의 고민이 1년 후에도 유효한지 상상해보세요. 사소한 걱정들을 없앨 수 있어요. 중요한 일부터 먼저 시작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시간을 효율적으로 쓰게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표현하세요. 기회와 시간은 다시 오지 않습니다. 매일 한 번 이상 남을, 그리고 자신을 칭찬해보세요. 모두의 마음이 따뜻해질 거예요. 가지고 싶은 것 대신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바라보세요. 자원봉사나 기부에 동참해보세요. 시야가 넓어지고 삶에 더욱 충실하게 됩니다. 자신에게 중요한 가치를 토대로 성공을 다시 정의해보세요. 휴대폰을 끄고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내가 원하는 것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지도 몰라요. 자신에게 충분한 휴식을 주세요. 스트레스는 모든 것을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인간관계에서 오는 감정이 삶의 만족도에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타인을 사랑스럽게 바라보세요. 너무 늦은 때라는 건 없습니다. 한 번의 인생을 가장 충실하게 보내는 방법을 고민하세요. 모두에게 시련은 찾아오지만 그 시련을 이겨낼 수 있을 만큼 당신은 강인합니다. 하고 싶은 것, 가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것들의 리스트를 적어 하나하나 실천해 보세요. 지금 행복하지 않은 일이라면, 당신을 앞으로 행복하게 해주는데 도움이 되지 않는 일이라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인생은 꿈꾸고 계획하는 대로 이루어져 갑니다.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면 조급해하지 마세요. 천천히 가더라도 제대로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타인이 흔들 수 없는 나만의 신념을 만드세요. 신념이 용기와 실행력을 만듭니다. 자신감은 성공의 원동력입니다. 자신의 장점을 인정하고 발전시켜주세요.
실패는 불명예가 아니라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실패에서 배우고 또 나아가세요. 하루하루의 삶에 충실해야 인생을 충실하게 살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배운다면 인생이 활기차고 즐거워집니다. 책에서, 사람에서, 세상에서 배우세요. 소중한 사람들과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세요. 대화는 마음의 벽을 허뭅니다. 적절한 여가를 즐기세요. 후회 없는 삶을 위한 방법입니다.